우리가 암송하고 평생 반복해도 부족함이 없을 귀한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여러분이 화면을 좀 띄워주시고요. 암송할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암송해 봅시다. 너는 마음을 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시간 나면 암송하세요. 시간 나면 성경 암송하시면 굉장한 유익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넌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애굽에서 해방이 되어서 400년의 종살이를 마치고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는 가나안 땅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라고 하는 험한 지역을 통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것처럼 광야는 길이 없는 곳입니다. 광야는 먹을 것도 제대로 공급받을 수 없는 곳, 쉴 곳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8장 15절에서 모세는 그 광야를 이렇게 더 부연 설명합니다. 광야는 광대한 곳이다. 넓다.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리고 위험한 곳이다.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아주 메마른 건조한 땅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만 광야를 걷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시편 78편 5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다. 니네만 가. 이제 내가 끄집어냈으니까 알아서 가가 아니라 양처럼 인도하시고 양떼처럼 지도하셨다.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앞에서 앞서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낮이나 밤이나 하나님이 그들을 따라서 진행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을 떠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친히 그들을 앞서서 인도해 가셨고 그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지도해 주셨음을 알려주시는 거죠. 우리가 2023년도라고 하는 새해를 맞이해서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살아갈 삶의 무대는 광야와 같은 세상입니다. 2023년이 됐다고 해서 바뀌지는 건 없어요. 여전히 동일한 그 가정에서, 동일한 직장에서, 동일한 사업터에서 동일한 사람을 마주치고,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단하게 달라지지 않고 늘 마주쳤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무대, 쉽지 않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는 뱀과 전갈처럼 우리의 생명을 공격해오는 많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려고 몸부림치는 어두움의 악한 영들이 계속해서 공격해 오고 있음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줄 인도자가 필요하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할 수밖에 없는 순간에도 친절하게 안내해 줄 길잡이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판단해야지? 내가 어떻게 결정하고 살아가야 되지? 이럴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를 지도해 줄 그런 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청합니다. 내가 할게. 내가 너 지도해 줄게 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내가 네 길을 지도할게, 지도해 줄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은 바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 그들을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 지도해 주셨던 그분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하셨으니 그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그때 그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관여하셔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아주 선하게 이끌어 주실 분인 것이 분명합니다. 지도한다는 말씀은 곧게 한다, 평탄하게 만들어준다, 번영하게 한다라는 의미를 다 함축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길을 안내해 주시고 모르는 것에 자세히 설명해 주는 정도가 아니라 인생의 여정길에서 만나는 다양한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시고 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꾸불꾸불하고 다 엉켜있는 것들을 다 풀어주시고 곧게 만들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내 삶을 손대시면 펴진다, 열려진다, 보호된다, 걱정 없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더 많은 고통과 많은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항상 기뻐해라. 기뻐해, 감사해, 기도해라. 편안하게 살던 바울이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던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니까. 우리 편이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도해 주시면 비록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도 없고 많은 한계에 부딪히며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광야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넉넉히 통과해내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이 사도 바울이 일생동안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희 그렇게 할 수 있다. 바로 이런 확신 속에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올 한 해를 승리해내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강대해지자 하나님 앞에 아주 굉장히 건방져졌어요. 교만하게 행하며 대적하자 하나님은 그 나라를 무너뜨리기로 결심하죠. 그리고 거기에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기로 그렇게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행하며 내 뜻을, 내 계획을 이루어드릴 그런 왕이 누구인가 찾다가 바로 하나님의 눈에 띈 사람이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지도하심으로 험한 곳을 평탄케 해주시고 그의 길을 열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5장 2절 3절에 보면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배짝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이지 않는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겨있는 재물을 주어서 내 이름을 부르는, 너 나 잘 모르지? 내 이름을 부르는 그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네게 알게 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 결과 이사야의 예언처럼 고레스 왕에 의해서 그 강대한 바벨론 왕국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메데바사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 당시 누구도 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리라, 쉽게 넘어가리라, 누구도 이 나라를 정복할 사람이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했어요. 무너진다는 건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도하심이 거기에 개입하시니까, 하나님의 평탄케 하심이 개입하시니까 그게 하룻밤 안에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지도를 받는 것이 인생의 비결이에요. 인생 승리의 비결입니다. 내 삶 속에 많은 궁리가 있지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있는가? 올 한해 내 사업을 놓고 하나님의 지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고 기도를 하고 있는가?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직장을 위해서, 내 학업을 위해서 주님이 지도하셔야 된다. 좋은 지도자 만나는 거 중요하죠. 좋은 교수 만나는 것, 좋은 인생의 파트너 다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내 삶의 지도자이신가? 고수의 지도자를 만난다는 것은 참 이 땅을 사는데도 중요합니다. 고수. 높이 있는 거죠. 고방고만 하면 맨날 싸워요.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좀 고수가 된 사람을 만나면 참 좋은데 그 고수, 거목이 나타나야 돼요. 사람들 속에서도. 미국의 뛰어난 투자가로 불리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올해 92살이에요. 그는 세계에서 세 번째인가로 부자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투자의 귀재라고요. 따라갈 수가 없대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이 2000년 이후에 매년 세계의 유수한 기업인들 가운데 선정해서 점심을 같이 먹는 그런 행사를 해왔습니다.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어요. 경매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경매. 가장 고객을 아주 높은 그런 액수의 돈을 베팅한 사람이 뽑히는 거죠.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 뉴욕 맨하탄에 있는 스테이크하우스에서 점심을 먹는데요. 입찰 시작은 25,000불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25,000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점심 한 끼가. 25,000불을 내겠다고 한 사람, 그 사람하고 같이 점심인데 더 경매니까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워렌 버핏과의 점심 한 끼는 그 값이 이렇게 결정됩니다. 이때 모아진 돈 전부를 불우한 사람을 돕는 글라이드라고 하는 비영리단체에 기부하는데 지금까지 이 행사를 통해서 모아진 돈이 5,300만 불이라고 합니다. 워렌 버핏 한 사람이 점심 먹어주면서 모아둔 돈이 5,300만 불. 2008년도에 가이 스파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경매를 통해서 워렌 버핏과의 그 점심 식사권을 샀는데 65만 불 당첨이 됐어요. 65만 불에. 그 식사 후에 나는 워렌 버핏을 만난 이후에 내가 얼마나 이게 좁았는지, 내가 보는 시각이 얼마나 좁았는지를 알게 됐고 나는 그 이후에 같이 투자자가 됐다 라고 말하면서 그가 그 식사 자리에서 워렌 버핏이 했던 얘기, 그에게서 느꼈던 것들을 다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라는 책으로 써냈어요. 그게 한국말로도 번역이 됐어요. 그 책은 많은 워렌 버핏을 좋아하는 사람들, 또 많은 그 기업인들에게 아주 주목받는 책으로 많이 팔렸습니다. 이 식사 자리가 점점 유명세를 탔어요. 2019년에는 자그마치 457만 달러의 경매가 낙찰이 됐다고 그래요. 작년 2022년도에는 세계의 많은 관심과 화제 속에 이 행사가 치러졌는데 COVID 19으로 인해서 2년 동안 못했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고 더군다나 작년에 91살이었던 이 워렌 버핏이 나는 올해로 끝낸다. 나이도 있고 해서 이제 더 이상 이 행사 안 한다. 이제 마감한다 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 관심이 모여진 거예요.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도 과연 누가 이걸 살 건가? 이 경매 지난번에 19년도에 457만 불에 팔렸는데 이번에는 얼마에 이 점심값 티켓이 팔릴 것인가? 2022년도에 됐어요. 6월 12일부터 17일까지 경매가 진행이 됐습니다. 마지막 낙찰 가격은 1,900만 불이었어요. 상상이 갑니까? 1,900만 불에 점심 먹는 거예요. 워렌 버핏하고. 왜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쓸까? 그 점심시간이 단 3시간이래요. 3시간. 3시간을 허용해 주는 거예요. 점심 식사 자리에서 대가로부터 듣고 묻고 하면서 많은 부분의 지도를 받고 나면 그 인격이 달라진대요. 사업을 보는 안목이 달라진다. 잘난 척하는 것은 거목을 못 만났기 때문이다. 맨날 그렇고 그런 사람 보면서 내가 더 잘났다 하니까 큰 소리 치고 사는 거지. 거인을 만나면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게 된다. 단 3시간 허용되는 점심 식사 자리에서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난 변화가 온다고 그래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을 투자한 당사자들은 모두 다 만족했대요. 그 결과는 그들의 사업이 달라졌어요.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줬다고 말합니다. 세상 기준으로 성공한 한 사람의 대가를 만나도 인생이 이렇게 달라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어떤 부분에 대가가 돼야 될 필요는 있죠. 잘난 척 하려고가 아니라 영향력을 끼쳐야 되기 위해서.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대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를 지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시고 살면 한 사람이 그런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삶을 지도하시고 우리 삶을 이끌어간다면 도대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생길까. 제대로 만나면, 어설프게 만나면 힘들어요. 어설프게 만나서 잘난 척하면 너무 힘들어요. 제대로 만나서 거목이 돼버리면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여러분이 주변에서 뭐 사람을 찾아서 없으면 에이 이러지 마시고 찾으세요. 그래서 사람을 자꾸 만나려고 하지 말고 거장이신 하나님을 만나세요. 하나님 날 좀 키워주세요. 나 좀 크게 하세요. 맨날 이러고 저러고 싸우며 살지 않고 하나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나 좀 키워주세요. 모든 인간에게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필요하죠. 아무리 대단한 존재라 해도 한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10장 23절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함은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함입니다. 이게 현대의 성경에는 좀 더 쉽게 이렇게 풀어놨어요. 여호와여 내가 알기에는 사람이 자신의 운명을 다스릴 수가 없고 삶의 방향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습니다. 그럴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 한계가 있다는 거죠. 모든 인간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지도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예수 믿고 하나님이 날 그렇게 사랑한다는데 온 세상을 다 줘도 너랑 못 바꾼다. 내 아들까지 줘도 너를 내가 내 아들 삼았다. 딸 삼았다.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당당할 수 있잖아요. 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는데 아버지 그럼 나 좀 키워주세요. 하나님. 나 좀 만져주세요. 나 좀 지도해 주세요. 자청하셨잖아요. 내가 또 지도할게. 근데 지도받기는 싫어요. 얕은데 잘난 척하는 사람의 특징은 안 배우려고 드는 사람이에요. 배우려고 들지 않아요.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 흥흥해. 성장이 안 됩니다. 다 독불장군이에요. 독불장군은 절대 잘하지 않아요. 부족합니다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를 맡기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붙여주는 사람을 통해서 누구나 스승이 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필요하죠.
다윗 같은 사람, 전쟁에 능한 사람이잖아요. 다윗 시대에는 땅을 가장 많이 넓혔던 사람이에요. 전쟁마다 이겼어요. 지혜가 출중했습니다. 악기 얼마나 잘 다뤘습니까? 노래도 잘하고 법궤를 나를 때 그 춤을 추며 노래하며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고 겉으로 볼 때 아무 부족함이 없이 살아갔던 사람 같아요. 그런데 이 다윗도 시편 31편 3절에 보면 이런 애달픈 기도가 있었어요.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왕인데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 같은 위치에 있다고 한다면 맨날 뭐 명령하고 너 그따위로 하면 안 돼. 고쳐. 이렇게 이렇게. 근데 다윗은 안 그랬어요. 조용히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만나서 나 좀 고쳐주세요. 나 좀 인도해 주세요. 나 좀 지도해 주세요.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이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내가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네, 나요. 이런 사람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 일에 누굴 보낼까? 내가 사람이 필요한데 했을 때 이사야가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셔서 했으니까 하나님이 반해버린 거예요. 이사야에게. 내가 널 지도할게. 근데 하나님 나요. 나 지도해 주세요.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요? 근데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주를 갈망하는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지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도해 주신 결과에 대해서 역대상 11장 9절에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해 가다. 한꺼번에 왕창 올라간 게 아니라 점점 step by step이에요. 한 단계 한 단계. 나중에 보니까 누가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감히. 한 단계 한 단계 하나님이 높여놓으셨어요. 한 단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갑자기 껑충 뛰어오르지 않아요. 그 한 단계를 교만하게 무시해버리면 어느새 그게 아 내가 지금 이게 뭐야 벼랑 끝에 서 있는 애가 돼버려요. 한 단계 한 단계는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이 하나님은 오늘날도 당신의 백성이 되고 자녀된 모든 성도들을 지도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무 대가 없이, 대가 없어요. 그냥 지도해 준다. 근데 두 가지만 약속해 달라. 두 가지 부탁합니다. 하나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내 마음을 다해서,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네 명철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는 것은 내 경험, 내 지식을 뒤로하고 그분 한 분, 하나님 그분 한 분만을 절대 믿고 따르는 것. 하나님 그분 한 분이면 됩니다. 잠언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자신을 믿고 삶을 계획하고 노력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도 내 삶의 방향을 바로 잡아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어느 날 나 잘난 척으로 그 잘난 맛 했는데 어느 날 엉키면 풀어낼 길이 없어요. 엉킬 때 풀어내는 능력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사람은 다 끊어내요. 탁탁탁탁 끊어내고. 그러나 하나님은 풀어내십니다. 풀어주세요. 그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신뢰함으로 기대하는 삶이 아니면 그분의 지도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신뢰받는 건 좋은데 이거는 싫은 거야. 하나님 내 마음대로 살게 해주세요. 가 되니까. 그 다음에 신뢰가 안 되니까 하나님의 지도가 멈춰지게 되는. 하나님의 지도가 멈춰지면 성장은 끝나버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가는 과정에 광야를 통과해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지도가 필요했잖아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인도가 필요했어요. 하나님 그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왜 그 중에 절대 다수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기도 전에 광야에서 죽어버렸는가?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시편 81편 10절부터 12절까지 이렇게 써놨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그러면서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에 완악한 대로 버려두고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셨다. 네 마음대로 해라. 어떻게 그렇게 내가 말을 하는데 듣질 않니? 나한테 지도받겠다며 내가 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더니 어떻게 내 말은 안 듣고. 그게 벌써 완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 완악한 대로 버려두사. 네 의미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그분이 나의 인도자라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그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삼는 것은 너무 힘든 거예요. 싫은 거예요. 나는 내버려두고 내가 필요할 때 말하면 도와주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굉장히 선호하는 하나님이잖아요. 간섭하지 마시고 뭐 이거 하라 저거 하라 너무나 살기도 너무 바쁘고 힘들고 그걸 하지 마시고 나 사랑한다며 하나님 나 왜 십자가 돌아가셨다면서 그러니까 필요할 때 요거 내가 이런 계획이 있는데 여기에 딱딱딱딱 제때 오셔서. 그러니까 우리 신앙이 자기 주관으로 살면서 그냥 스탁이 돼버리는 거예요. 멈춰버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말씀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네 맘대로 해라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거 아니에요? 네 맘대로 해라. 그것도 광야에서. 나는 뭐 자신 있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러지만 여긴 광야예요. 주님 볼 때는 그래 한번 가봐라. 얼마 못 가서 길 잃어버릴 것이다. 길이 없는 데잖아요.
지금 자꾸 말씀을 들어서 우리를 픽스하기를 원해요. 고쳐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쳐줄 때 들어야 돼요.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 고집만 부려요. 자존심만 세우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 결국에서 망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내가 알아서 네 삶을 지도해 줄게. 근데 이것만 하면 되잖아. 내가 너한테 그걸 위해서 뭘 돈을 대라 그래. 너한테 무슨 뭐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오라 그래. 네 집안의 배경을 멋지게 꾸며놓고 가져오라 그래. 아니다. 그냥 하나 신뢰해라. 나를 신뢰해라. 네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해. 그러니까 네 명철 의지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말씀 옳습니다. 그렇게 하라 이거죠. 또 하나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매 순간마다 인정해라. 뭘 인정해요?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다. 인정하는 거죠. 뭘 인정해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동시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됩니다. 우리를 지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 못하실 것이 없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할 때 무소 부재, 안 계신 것이 없는, 무소불, 못하는 것이 없는 분. 창세기 18장 14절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시편 145편 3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찬양해라. 크게 찬양해라. 고린도서 1장 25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가 뛰어난 것보다 그렇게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강하다. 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성경 말씀 찾게 되는 거죠. 누누이 말씀하지만 예수는 미신은 그냥 정성만 들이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거기다가 손 없는 날 찾느라고, 귀신이 손이 없어서 나를 해치지 못하는 날 찾느라고 또 가서 물어보고 뭐 이러고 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해요. 그냥 말씀. 그러니까 예수 미신은 자기 정성만 들이면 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말씀에 말씀을 찾아야 돼. 말씀을 덮어놓고 신앙생활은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그건 나한테 가능한 거지 하나님 볼 때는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네 맘대로 사는 신앙이 무슨 신앙이냐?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따라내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신앙인데 너는 말씀을 덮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죽는 이 시점까지 성경 한번 펴보지 않느냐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할 것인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피게 됩니다. 찾게 됩니다. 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는 자기 삶의 모든 영역을 위탁하고 위임하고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받으시고 내 삶을 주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내 삶을 이끌어 주세요.
잠언 3장 5절 6절 다시 한번 말씀 한번 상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는 범사에 매 순간순간마다 그를 인정해라. 너의 하나님 되심, 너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러면 내가 네 길 지도할 것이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나 약속하신 바를 아, 그때 내가 몰라서 그랬지. 근데 실수였어. 시건치 않는 분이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꼭 이루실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지도해 주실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받고 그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누리고 나눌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그래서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을 그냥 기도하느라고 찾는 거 말고요. 내가 아쉬울 때 부르는 거 말고 정말 위탁하는. 그래서